여덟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포항 이천이십사 삼육육 이칠 임의경매고 날짜가 언제냐면은 시월 이십사일입니다. 이것도 감정 가격이 얼마죠? 팔억짜리가 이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걸 먼저 번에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을 때 하락했을 때 제가 추천을 할까 하다가 한 번 더 떨어질까지 한번 기다려보자 이렇게 했더니 아니 게 아니라 한 번 더 떨어졌기 때문에 삼십사 퍼센트로 됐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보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 건물을 내 걸로 만들고 내가 준공시켜도 될 수 있는 물건이에요. 저는 웬만하면 내가 이 건물 골조만 끝내놓고 내가 걸, 건, 건축 명의 변경에 의해서 내 걸로 만들어도 내가 공사를 하지 말아라 하는 것이 대부분인데 이거는 내가 공사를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물건이에요. 시월 이십칠일 날 이천, 이억 칠천구백입니다. 감정가격은 얼마죠? 팔억 천삼백입니다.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땅의 면적이 오십오 평이에요. 여기 보면 철근 콘크리트로 근린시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철근 콘크리트 근린시설인데 여기 뭘로 되어 있죠? 매각 제외로 되어 있죠. 이게 매각 포함하는 경우도 있고 매각 제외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용도 지역에 일반 상업지역에 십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도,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가 자동차가 다닐 수 없고 이 사람만 다니는 곳이다 보니까 중심지역이라는 뜻입니다. 보면은 제가 뭐 이 대구는 잘 모르지만은, 아니, 대구에 포항에 잘 모르지만은 이렇게 사람만 다니는 거리에 건물이 있는 겁니다. 그만큼 상권이 좋다 이런 뜻입니다. 자동차 못 다니게 하는 것은. 자, 이렇게 보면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요 앞에 뭐 희한한 게 이렇게 있죠. 뭐 보면 여기 보면 요, 여기 있죠. 여기 요, 요 짓던 건물 있죠. 골조는 완성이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신축허가에서 신고가 이천십구 년 일종 근린 생활시설 돼 있죠. 그래서 착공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건축 관계자 변경 신고. 이거는 낙찰을 받으면 건축주가 있겠죠. 건축주를 설계 담당자한테 가서 여기 건축주가 누굽니까? 이름하고 전화번호 가르쳐 주시면 가르쳐줘, 안 가르쳐줘? 안 가르쳐주죠. 그러면 가서 건축주의 전화번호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설계 사무실 찾아가요. 그러니까 먼저, 제일 먼저 이거 북구 구청에 가죠. 포항시 북구 구청에 가죠. 건축가에 가세요. 건축 가서 이게 제 건축허가 언제 받았습니까? 하면 이거 가르쳐 줄 거예요. 언제 받았고 뭘로 받았냐면 가르쳐 줘요.
그 다음에 뭐, 여러분 보기에 여기에 불법으로만 건물을 지어서 무슨 이행강제금을 나온 게 있느냐? 이거 물어보고 그런 거 없다. 아, 그러면 뭘 가르쳐야 되냐면 여기 건축설계사무소가 어느 건축설계사무소입니까? 물어보면 가르쳐줍니다. 그러면 그 건축설계사무소에 전화를 걸어서 건축설계사무소 가게끔 되면 그 건축설계사무소 소장은 건축주 잘 알죠. 전화번호로 다 알죠. 그러면 제가 이런 경우에 찾아가서 여러 번 이게 찾아가서 협상한 적이 있는데 어딜 찾아가면 설계사무소에서 아유, 제가 전화 걸으면 잘 안 받아요. 저한테 설계사무실 비용 돈 줄 거 있는데 돈을 안 줘갖고 내가 전화 걸으면 잘 안 받아요. 그러니까 전화번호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직접 전화하세요. 하신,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그 제가 전화번호를 가르쳐 드리기 어려우니까 제가 좀 중간에서 협조를 할 테니까 어떻게 원하는지, 아, 그러면 건물을 나한테 팔든지 사게끔 해달라. 그러면은 내가 연락해도 어떻게 하겠느냐. 하게끔 되면 연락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연락을 해서 어, 건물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러면 건물을 파는 사람은 많이 받으려고 그러고 나는 어떻게 받아야 되죠? 그냥 받아야죠. 그러니까 그냥 받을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을 상대로 철거와 지료소송을 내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가 땅 주인과 건물 주인이 같으니까 뭐가 있죠? 법정지상권이 있죠. 그러면 법정지상이니까 내가 철거하고 지료 내놓으라면 철거는 하지 않고 난 지료는 주겠다. 그러면 자기가 여기서 건물을 가지고 상가에서 월세가 들어오면 지료를 줘도 돼. 근데 이렇게 건물을 짓지도 못하고 짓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거를 지료를 백만 원씩 준다 그러면 그 줄 사람이 있습니까? 아, 난 몰라. 그죠? 그래? 그럼 아까 제가 얘기했죠. 이 건물을 뭘로 한다고? 강제? 기입등기하고 건물만 경매로 집어넣고 그리고 낙찰을 받고. 여기는 이 주택이나 근린주택이나 이런 경우에는 잘 매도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 건물을 골조를 내 걸 만들어도 마감을 하지 말고 포함해서 같이 그냥 기양 주는 식으로 매도를 해라. 그런데 여기는 상권이 좋다 그러면은 상권이 좋은 곳에는 우리가 예전에 건물을 질 때 골조 다 끝내고 마감까지 다 끝내고 건축 비용은 월세로 받아, 보증금으로 받아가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제가 예를 들어 상권이 좋은 곳은 보증금만 받아가지고도 건설 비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여기에 건물을 다 졌을 때에 상권이 얼마큼 형성이 돼 있느냐에 따라서 제가 보면 건물만 다 준공시키면 세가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내가 낙찰을 받아서 마감을 시켜도 된다. 왜? 얼마짜리를?
팔억짜리를 이억 칠천, 삼억에 낙찰받는다 그러면은 땅 자체를 한 오억이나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월세를 좀 다른 옆에보다 싸게 줘도 수익이 생긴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이것도 제가 이 정도에 지르지만 마시고 조금 자기 이런 경우에는 내 뭐가 있어야 되죠? 자본이 좀 있어야 돼. 왜? 이런 거 건물 매각지역이라면 대출 안 해줘요. 여러분 대출 좀 받아야 되겠다 싶으면은 여러분들이 그 왜 법원에 가면 입찰하러 가면 나 대출 받으라고 주는 거 있죠? 그 대출을 받으라고 주시는 분 중에서 이렇게 특수 경매를 잘 권리분석하면 나처럼 권리분석하면서 아 이거 대출해줘도 된다. 왜? 팔억짜리를 이억, 삼억에 낙찰을 받아서 일억 오천 대출해주기 때문에 충분히 나오거든. 그러면 우리한테다가 그, 그 중개하시는 분이 자기가 이 법에 의해서 그 대출 중개해주고 돈 못 받아요. 그거 받으면 법이 큰 거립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가려면 대출해주려면 설정을 하죠. 설정할 때 어느 법무사를 지정해갖고 원래 설정을 할 때 법무사 비용이 백만 원이면 거기 가서 법무사를 지정해서 설정하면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달라고 그래. 그러니까 그 설정하는 비용으로 받아가지고 그 대출을 해주는 사람들 수익을 챙겨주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일반 거를 대출해서 그런 사람들이 자기 마진이 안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특수경매를 대출을 해주는 걸 알아봐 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특수경매할 때는 그런 명함을 다 받아나가고 수시로 연락을 해보면서 아, 이런 것도 내가 대출을 받아서 이렇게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게끔 됐을 때는 한번 해볼 만하다 이런 뜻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 우리가 그 건축물을 내 걸로 만들 수 있지만 협상이 잘 돼서 지료 청구를 하게끔 되면은 이 사람들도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그럼 나 얼마만 주면은 내가 건축주 명의 도장 찍어줄게 그러면 소송까지 가지 않고도 몇 번만은 주고도 건축주 명의 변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건축주 명의 변경해서 내 걸로 만들어 가지고 해도 아무 큰 문제가 없습니다. 팔억짜리가 한 삼억 정도 주고 산다면 건축주 명의 변경하는데 한 오백이 천만 원 줘도 아깝지가 않죠. 그러니까 뭘 아까워하냐면은 이것이 지금 보면 먼저 번 가격이 얼마였었죠? 삼억 구천팔백일 때 낙찰을 받는 거는 안 아까운데 이억 칠천구백에 낙찰을 받고 그, 그 건축주한테 한 돈 천만 원 주는 건 아까워한다고. 이건 잘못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낙찰을 받을 때는 아끼고 낙찰을 받고 협상을 위해서는 조금 돈을 써라 이런 얘기예요. 낙찰을 받을 때 낮게 낙찰을 받아야지 협상이 잘 되고 특수경매는 협상이 잘 돼야지 수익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런데 낙찰 받을 때는 지르고 협상할 때는 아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협상이 어렵게 되고 오래 가게끔 되고 소송까지 해야 되고 소송은 맨 마지막에 마지막 방법으로 협상을 안 할 때 협상을 하자고 소송을 하는 것이 소송에서 판결만 받아서 돈 버는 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송에서 이길 생각하지 말고 소송은 왜 하는 거예요? 협상장에 나오라고. 협상장에 끌어내기다. 그리고 협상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양보를 할 줄 알아야 되거든. 그럼 양보를 하려면은 낮게 낙찰을 받아야지 내가 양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걸 명심해야 돼요. 이 특수경매에서는 반드시 명심해야 돼요. 여기 보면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가 있죠. 이십일 년도 있죠. 가등기 이, 이, 이전을 했죠, 보면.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근저당 설정이 언제죠? 사월 이십팔일이죠. 근데 이게 뭐예요? 오월 삼십일일이죠. 그러니까 근저당 설정보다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뭐예요? 늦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준권리보다 늦는 건 아까 제가 뭐라 했죠? 말소라기 때문에 여기에 가등기는 말소라는 얘기입니다. 개발행위 허가란 토지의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한 토지의 용도 변경 허가 절차입니다. 개발행위 허가의 대상은 첫 번째, 건축물의 건축 및 공작물의 설치, 두 번째, 토지의 형질 변경, 세 번째, 토석 채취, 네 번째, 물건 적치, 다섯 번째, 토지 분할입니다. 어느 토지든지 이 위에 다섯 가지 행위를 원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개발행위 허가 검토 사항은 첫 번째, 경사도, 두 번째, 임목번수도, 그 다음에 표고도, 또 개발행위 허가 운영 지침에 의한 도로, 배수로 등을 조건으로 허가를 합니다. 그러나 이미 기반시설 설치가 완료된 대지, 공장용지, 학교용지, 창고용지, 주유소용지 및 주차장용지는 개발행위 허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토지 투자 시 기본 원칙인 토지 개발을 위한 특강을 십일월 팔일 오후 한 시서부터 여섯 시까지 다섯 시간 동안 핵심을 강의합니다. 수강료는 교재 포함해서 오만 원이고 이미 교재를 구입하여 지참하시는 분은 삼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교재와 좌석 확보를 위하여 문자 예약을 반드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홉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사 칠일삼칠오 강제경매입니다. 다세대 주택을 짓다가 조합을 설립해서 짓다가 건물만 지어놓고 중단에 대해서 경매가 나온 겁니다. 보시게끔 되면 오억 삼천이 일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이건 조금 제가 보기에는 조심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광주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인구가 좀 줄어가고 있죠. 근데 조합을 만들어 가지고 아파트를 진 게 아니라 땅을, 땅이 작다 보니까 다세대를 진 것 같아요. 다세대를 짓고 골조만 했다가 강제경매로 나온 겁니다. 이거는 이천십육 년도에 착공했죠. 그러면 지금부터 몇 년 됐죠? 구 년 됐죠. 중단된 지가 한 오, 육 년 됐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것이 우리가 의심할 수 있는 것은 이것이 다 지어봐야 아파트도 지금 남아돌아가는데 다세대 돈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수익이 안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거는 우리가 생각해 봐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면 오억 삼천짜리가 일억 구천삼백원인데 시월 이십팔일 날 입찰입니다. 여기 보면 대지가 두 필지입니다. 그런데 중단된 건물이 있는데 뭐야? 매각 제외로 돼 있죠. 여기 보면 매각 제외로 돼 있습니다. 자, 건축허가를 받아서 건축주, 공동주택, 다세대 주택 뭐 얼마? 일곱 세대로 나왔죠. 대지 두 필지, 세 필지 이렇게 되는데 여기 대지 세 필지인데 세 필지가 이, 요것도 조합원이 갖고 있던 건데 이것도 끼웠는데 이거 생각하지 말고 우리 요 두 개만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별도 다른 데 있는 그 도로를 한 거고 요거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걸 필요 없는 땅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것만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두 필지죠. 이렇게 두 필지 요렇게 다세대를 짓다가 준공됐습니다. 용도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면 아파트도 지을 수 있는데 아파트를 짓지 않고 다세대를 지었습니다. 여기 보면 중심에서 뭐 여기서 보면 어 하나는 여기 광주광역시 서구청까지는 일 점 삼오 킬로미터고 여기 남구청까지는 일 점 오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거니까 뭐 광주 그, 그 구청하고는 얼-, 가깝다고 해서 뭐 번화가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은 시내 중심가인 것은 맞습니다. 자, 이렇게 집을 짓다가 말았죠. 건물만 지어져 있는 겁니다. 신축허가를 언제 받았다고 했죠? 십오 년도죠. 착공만 했습니다. 십오 년이면 지금부터 약 십 년 된 거죠. 착공해갖고 이게 보통 한 일, 이 년이면 끝나는 건데 십오 년이 지었다는 얘기는 중단된 지가 오래됐다는 뜻입니다. 원리분석 보면 강제경매죠. 얼마 했죠? 오천이백만 원 했죠. 그러면 지역주택조합으로 돼 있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강제경매로 이게 오천이백만 원이 넣는 게 개인이거든요. 선우구죠. 그러니까 제가 보면 이 사람은 조합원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 조합원에다 투, 돈 투자를 하고 같이 했는데 이 진행도 안 되고 뭐 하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조합에서는 조합원들이 돈을 다 주고 공사비를 다 주면 안 될 리가 없죠. 근데 조합원이 가만히 보면서 내가 얼마를 내고서 내 땅을 주고서 뭐 했는데 다세대 다 지어봐야 도대체 돈이 안 될 것 같거든. 그 돈 내라 그러면 안 낼 수도 있죠. 그럼 돈이 안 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파트를 몇 개를 팔아갖고 공사비용으로 할 수 있는데 이건 다세대 일곱 세대 가지고 무슨 돈이 된다 보니까 돈 안 주면 못 줘, 못 줘, 못 줘. 그럼 공사하는 사람은 못 줘. 조합에서는 돈 안 줘? 돈 안 주면 공사를 못 하니까 중단돼. 그럼 나도 몰라. 조합원들 돈 안 내니까. 근데 조합은 돈 많이 낸 사람은 어, 왜 내 돈 안 줘? 경매. 이럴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것을 낙찰을 받아가지고 준공을 했을 때 매매가 얼만큼 가능한가를 확인해 봐야 되는 겁니다. 이건 그것부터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 지금 서울에 계신 분이 광주 가야 돼 말아야 돼. 뭘 가, 가기는. 이건 광주 있는 분한테 맡겨서 광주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알아보고 해야지 서울에 있는 사람이 하루 찾아가서 그걸 어떻게 알아. 가끔 가다 보면은 서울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쫓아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아까 포항 것도 서울에 있는 사람보다는 울산이나 포항이나 부산이나 창원에 들으신 분들은 가도 돼. 그러면 서울에 계신 분들이 서울의 주변에 수도권에 얼마나 지금 투자할 게 많은데 그 포항까지 가. 그럼 광주까지 가냐 이런 얘기야. 광주에 있는 사람이 수도권으로 투자하는 건 맞아. 대구에 있는 사람이 수도권 투자하는 게 맞아. 근데 서울에 있는 사람이 왜 지방으로 가서 투자를 해? 지방에 있는 사람은 그 지방을 잘 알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하면 어떻게 된다는 걸 다 알 때는 확실하니까 갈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괜히 쓸데없이 시간 버리고 여기까지 갈 생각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야. 현황 점유자 분석 대항력 뭐 그런 건 아무것도 없는 거죠, 보면. 유치권자도.